여러분, 진시황, 영생을 꿈꾸던 진시황 몇 살까지 살았는지 아십니까? 놀라지 마십시오. 진시황은 마흔아홉에 죽었습니다. 저보다 일찍 죽었네요, 진시황이. 중요한 거는 영원하지 않다는 것. 시간은 영원하지 않다. 오늘 하루도 우리 앞에 이 찾아온 이 찰나의 순간 가장 아름답고 또 뜨겁게 보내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인 거죠. 영생을 꿈꾸던 진시황이 알고 보면 마흔아홉에 죽고 말았다 얘기했는데, 여러분 반면에 우리 강태공 있죠. 강태공 들어보셨죠? 강태공. 위수 강가에서 빈 낚싯대로 세월을 기다리던, 자기가 등용되기만을 기다리던 강태공은 나이 칠십이 넘어가지고 등용이 됩니다. 우리가 시간을 어떻게 보낼 것이냐가 중요하겠죠. 시간을 정복하려는 자는 마흔아홉에 죽고 말았고, 시간을 버티던 강태공은 칠십이 넘어서 큰 업적을 이뤘다는 거 생각하시고.